자, 이번 시간에 벨트 풀리 타입의 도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벨트 풀리는 일단 회전체로 시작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 기본적인 벨트 풀리의 모양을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으로 이렇게 잡고요. 여기를 중심점, 여기서부터 치수를 기입해 나가는 겁니다. 일단은 반만 그리도록 하죠. 양쪽이 똑같으니까 일단 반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일선상으로 여기를 잡고 64, 96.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9, 18도. 자, 그리고 여기다 참조선을 하나 그어버리고요. 이 참조선이 지금 벨트 풀리에 벨트가 지나는 중심선이니까요. 자, 여기를 잡고, 여기 중앙선이 잡혔네요. 다시 라인으로 잡고 잘라내고 치수를 이렇게 줍니다. 자, 이렇게 주고 나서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거리를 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도 주고요. 자, 일단은 라인으로 여기를 잇고요. 여기 구멍이 있었네요. 자, 17파이. 그리고 잘라내기로 여기를 잘라냅니다. 링크가 끊어져서 지금 이렇게 완전 구속이 풀려버렸는데 수직 구속 조건으로 여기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다시 여기는 참조선으로 바꿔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모형에서 회전, 그럼 회전체가 만들어지죠. 그런 다음에 대칭 평면, 대칭으로, 자, 이렇게 대칭, 자, 이렇게 하면 자, V벨트의 기본적인 모양은 일단 완성이 됩니다.
자, 스케치를 잡고, 자, 거리는 11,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키자리를 하나 냅니다. 여기 치수를 주고, 여기하고 여기는 동일로 주고, 여기하고 여기까지의 길이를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돌출로 전체 확인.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스케치를 잡아가지고, 자, 세트 탭을 이렇게 내도록 하죠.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에 평면에서 이것과 이 점을 한 다음에 여기 스케치를 지으신 다음에 점, 자, 수평 구속 조건으로 여기를 잡아주고, 여기 5, 그 다음에 구멍내기로 크기를 M4로, 거리를 지정면까지. 자, 여기를 지정면을 해야겠죠? 여기를 지정면 하면 좋은데, 우린 여기 하나 더 낼 거를 이렇게 원형 패턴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 면까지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자, 여기 탭이 완성되죠? 그리고 여기서 원형 패턴 탭을 한 다음에 회전축을 X축으로 잡아주고요. 배치는 2개, 그 다음에 90도 안에 2개가 있도록 그렇게 하면 이 2개만 되겠죠. 확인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2개가 뚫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니까 자, 이제 마무리로 모따기와 못깎기를 해야겠죠. 모따기 거리 1로 자, 이렇게 모따기를 하고, 자, 못깎기 반지름 3으로 안쪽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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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반지름 1짜리로 다시 안쪽에 여기하고 여기를 깎고 확인 하면은 자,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아, 이쪽에 빠진 곳이네요. 이쪽은 안 했네요. 못깎기를 가서 반지름 1짜리를 선택한, 반지름 3짜리를 선택한 다음에 추가한 다음에 자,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V벨트 타입의 부품을 그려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